구십 년생 전과 사십오 범 전직 조폭 박철민. 분명 그의 일방적 주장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구체적인 물증이 나올 때까지 차분하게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죠. 하지만 이 폭로를 함부로 근거 없는 이야기로 치부하고 넘길 수는 없습니다. 박철민의 폭로를 뒷받침하는 네 개의 구체적인 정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본인이 국제파와 전혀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네 개의 확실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결고리, 이는 이재명의 변호사 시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성남 수정경찰서는 국제파 두목과 간부들을 비롯해 조직원 육십일 명을 검거했습니다. 앞서 박철민이 큰형님과 형님으로 지칭했던 이태호와 이준석도 이때 범죄단체 구성과 공공공갈 등의 혐의로 징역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이재명이 얽혀 있습니다. 당시 변호사였던 이재명은 검거된 국제파 조직원 두 명의 변호를 맡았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이천십팔 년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이 이재명 경기지사에게 질의를 했는데요. 어째서 그런 조폭들을 변호했냐고 묻자 이재명은 그 사람들이 조폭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다며 선량한 시민인데 억울하게 잡혀있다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은 억울함이 없는 사회를 위해서 이 억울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내칠 수가 없었다라고 답했습니다. 물론 이재명의 이런 해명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당시 이재명이 변호를 맡았던 A씨는 집단흉기 상해, 공동상해, 감금, 협박 등의 강력범죄 혐의로 징역을 선고받았는데요. 재판부는 이 A씨가 국제파가 범죄단체인 줄 알면서도 행동대원으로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미 A씨는 공동폭행죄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상태였습니다. 선량한 시민인 줄 알았던 이재명의 해명이 말이 안 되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그 다음에 이재명은 이 A씨를 또 변호했습니다. 한편 이재명이 변호를 맡았던 또 한 명인 B씨는 재판부의 표현에 따르면 국제파의 리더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이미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조직 구성에 참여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재명은 여러 차례 국제파의 조직원들을 변호해온 이른바 조폭 전담 변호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재명은 본인이 국제파와 전혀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며 반복되는 국제파와의 인연이 성남시가 좁아서 그렇다는 식으로 설명합니다. 심지어 본인의 이종 조카도 국제파의 중학생 조직원이었다며 그 애를 네 번 변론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이재명은 변호사 시절 반복적으로 국제파 조직원들의 강력범죄를 변호해왔으면서도 이 모든 게 우연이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국제파의 두 번째 연결고리, 이는 이재명의 수행비서입니다. 이재명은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시절부터 수행비서로 김모 씨를 고용했습니다. 수행비서는 정치인의 차량을 운전하며 손과 발 역할을 해준 사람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는지, 어떤 대화를 하는지, 심지어는 전화통화까지 엿들을 수 있는 존재죠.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신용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게 기본입니다. 이재명은 이 수행비서 김모 씨를 꽤나 신용해온 것 같습니다. 김모 씨는 성남시청을 거쳐 이재명이 경기도지사에 당선되자 이천십팔 년부터 경기도청 지사실 의전비서로 채용되었고, 이재명이 대선 경선 후보로 나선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비서직 사표를 내고 이재명 캠프에서 활동합니다. 그런데 이 김모 씨, 폭력 전과가 있습니다. 그것도 국제마피아파가 엮여있는 전과죠. 이천칠 년 구월 용역 이권 사업을 놓고 벌어진 폭력 사태에 국제파 등 조폭들이 가담했습니다. 김모 씨는 이 사건에 가담한 혐의로 기소돼 집단폭력, 흉기상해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되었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이재명의 수행비서로 등장한 거죠. 이재명 캠프 측은 이와 관련해 당시 김 씨가 현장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처벌을 받았으며 조폭과 연루되지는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민간인이 조폭들이 집단폭력을 휘두르는 장소에 있었다가 얼떨결에 같이 처벌을 받았다는 주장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누가 믿을 수 있을까요? 이재명과 국제파의 세 번째 연결고리, 사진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출마했던 장기표는 페이스북에 사진 한 장을 올립니다. 성남시 의정감시연대라는 시민단체로부터 제공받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한 남성이 성남시청 시장 집무실에 이재명 책상 앞에 앉아 신발을 신은 채로 두 다리를 책상 위에 올리고 있는 사진입니다. 옆에는 이재명 시장이 서 있습니다. 장기표는 이 인물이 바로 국제파의 이태호라고 주장했습니다. 박철민이 큰 형님이라고 칭했던 인물, 형님 이준석을 이재명에게 소개시켜주고 스폰을 지시했다는 조직의 간부, 바로 그 이태호라는 겁니다. 이재명 측은 이 논란을 두고 열린 시장실을 운영했기에 누구나 시장실에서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재명의 수행실장을 맡은 민주당의 김남국 의원은 해당 인물이 조폭이 아니라 영어 강사인 정모 씨라고 부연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해명들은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아무리 열린 시장실로 운영을 했다고 한들 일개 민간인이 시장이 있는데 시장실에 들어가 신발도 벗지 않고 두 다리를 시장 책상 위에 올리고 시장을 옆에 세워두고 사진을 찍는다는 게 납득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재명에게 모욕적인 처사인 건 물론이거니와 성남시 전체를 모욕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사진과 관련해서 국제파가 언급된 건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성남시장 집무실에서 이재명과 여러 사람들이 함께 찍은 사진. 이 사진에서 이재명이 어깨를 짚고 있는 사람이 국제파의 조직원이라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제파의 조직원과 그 지인이 소셜미디어에 이재명과 이재명 캠프 소속 안민석 의원, 은수미 시장 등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주변에서 자꾸 국제파 조직원들이 포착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왜 이렇게 많은 사진을 조폭들과 함께 찍었을까요? 이재명과 국제파의 마지막 연결고리, 코마트레이드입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임에 성공한 이천십사 년, 이를 기점으로 코마트레이드라는 회사가 성남에서 여러 차례 언급됩니다. 성남시와 여러 협약 관계를 맺은 정황들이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코마트레이드는 이천십이 년 성남 분당구에서 설립된 회사인데요. 여러 가전제품과 소형기기를 중국에서 들여와 국내 쇼핑몰에 유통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의 설립자는 바로 이준석입니다. 박철민이 형님으로 모셨으며 이태호의 지시를 받고 이재명을 스폰하며 각종 유착관계를 만들었다는 그 이준석입니다. 이준석은 이재명이 성남시장에 당선된 이후 이천십이 년에 이 기업을 만들었고 이재명이 재임에 성공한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성남시와 활발한 관계를 맺습니다. 각종 후원 협약 계약을 맺는데요. 박철민은 이 협약이 조폭으로부터 이재명으로 이어지는 자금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밀접한 관계의 정점은 이천십육 년 시월 성남시 중소기업인 시상식이었습니다. 성남시는 이준석과 김영석 코마트레이드 공동대표에게 장려상을 수상합니다. 중소기업인상을 수상하게 되면 해당 기업은 삼 년간 세무조사가 면제됩니다. 기업에게 세무조사 면제는 어마어마한 특혜죠. 특히나 이준석 같은 조폭이 운영하는 기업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마트레이드는 성남시가 주최하는 각종 기업 지원 사업에 참여할 때 가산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재명 재임 시절 성남시는 조폭이 운영하는 기업에 상을 줬고 이를 근거로 어마어마한 특혜를 준 겁니다.
성남시로부터 중소기업인 상을 받고 몇 달 지나지도 않아 이준석은 해외로 도피 행각을 벌입니다. 검찰은 불법 사이트 운영, 백사십억 원의 탈세 등의 혐의로 그를 추적했고 결국 이천십칠 년 말 이준석은 구속됩니다. 이런 범죄자에게 상을 주고 각종 특혜를 부여한 이재명 체제의 성남시. 바로 이 코마트레이드가 이재명 조폭 유착 의혹의 핵심적인 연결고리입니다. 강력범죄자 국제파 조폭들을 반복적으로 변호하고 국제파와 관련된 집단 폭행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을 최측근 비서로 쓰고 여러 차례 국제파 조폭들과 사진을 찍으며 국제파 간부가 만든 회사와 협력관계를 가지고 상까지 줘서 특혜를 준 이재명. 이재명 측과 그 지지자들은 이 네 개의 연결고리가 전부 다 우연의 일치라는 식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삼 부에서 계속됩니다.